주말 아침 열 시였습니다. 저는 거실 한복판에 멍하니 서 있었죠. 속옷 차림에 헐렁한 티셔츠 하나만 걸친 채 모처럼 아이들도 남편도 늦잠을 자는 일주일 중 유일하게 허락된 평화로운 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아, 갑자기 우리 집 현관문 도어락이 해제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띠리릭 하는 소리와 함께 문이 열리더군요. 남편은 안방에서 자고 있고 아이들도 자고 도우미 아주머니도 오지 않는 날인데 말이죠. 등골이 오싹했습니다. 아, 강도일까? 아니면 내가 문을 안 잠갔나? 별별 생각이 다 들던 찰나 현관에 들어선 사람은 바로 시어머니였습니다. 어머니는 저를 보시더니 너무나 뻔뻔한 표정으로 이렇게 말씀하시더군요. 어머, 넌 애엄마가 대낮까지 꼴이 그게 뭐니? 옷 좀 입고 있어라. 마치 제 집 안방처럼 자연스럽게 신발을 벗고 들어오시는 어머니. 제가 알려준 적도 없고 어, 남편이 절대 알려주지 않았다고 맹세했던 그 비밀번호를 누르고 들어오신 겁니다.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단순한 고부 갈등이 아닙니다. 이것은 제 인생에서 가장 끔찍했던 영토 전쟁의 기록입니다. 바로 옆집 백십팔 호에 시어머니가 이사 오면서 시작된 지옥 같았던 삼 개월의 이야기를 시작해보려 합니다. 원래 저희 부부는 시댁과 차로 십 분 거리에 살았습니다. 흔히들 말하는 골든존이었죠. 급할 때 아이를 맡길 수 있을 만큼 가깝지만 슬리퍼를 끌고 불쑥 찾아오기엔 애매하게 먼 거리. 그 십 분의 거리가 제 숨구멍이었습니다. 맞벌이 부부인 우리에게 시어머니의 도움은 절대적이긴 했습니다. 퇴근이 늦을 때 아이들을 봐주시고 반찬도 챙겨주시는 어머니께 늘 감사했으니까요. 물론 가끔 선을 넘는 간섭이 있긴 했습니다. 회사에서 회의 중인 남편에게 전화를 걸어 티비 리모컨이 안 된다며 삼십 분 동안 하소연을 하신다거나 주말 아침 여덟 시에 영상통화를 걸어 손주들 밥 먹었냐고 체크하는 식이었죠. 하지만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그게 관심과 사랑인 줄 알았습니다. 그 사건이 터지기 전까지는요. 평범한 화요일 오후였습니다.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시어머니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목소리가 복권이라도 당첨된 사람처럼 아주 들떠 있으시더군요. 예, 아가야, 내가 방금 부동산 다녀오는 길인데 아주 기가 막힌 물건이 나왔지 뭐니? 무슨 물건이냐고 묻는 제게 어머니는 청천벽력 같은 소리를 하셨습니다. 너희 아파트 옆집 말이야. 백십팔 호! 그게 급매로 나왔길래 내가 방금 계약금 걸고 왔다. 순간 머릿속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옆집이라니요. 백십팔 호면 우리 집 현관에서 딱 다섯 걸음 떨어진 곳이잖아요. 상의도 없이 그걸 덜컥 계약하시면 어떡하냐고 따졌지만 어머니는 막무가내셨습니다. 상의는 무슨, 너희 애 봐주느라 내가 왔다 갔다 하는 기름값이 더 들겠다. 바로 옆에 살면 내가 아침 저녁으로 들여다보고 얼마나 좋니. 다 너 편하라고 한 거야. 너 편하라고.
전화를 끊고 손을 떨며 남편에게 따져 물었습니다. 하지만 남편의 반응이 더 가관이었습니다. 남편은 우물쭈물하며 이렇게 말하더군요. 아, 엄마가 며칠 전에 얘기하긴 했는데 진짜 살 줄은 몰랐지. 그래도 뭐 엄마가 옆에 있으면 우리도 편하지 않을까? 그때 알았어야 했습니다. 남편은 이미 알고 있었다는 것을요. 그리고 그가 어머니의 결정을 말릴 의지도 능력도 없다는 것을 말입니다. 십 분의 안전거리가 영 미터로 사라지는 순간 제 불행은 이미 예고되어 있었습니다. 이사 온 첫날부터 저의 불길한 예감은 현실이 되었습니다. 시어머니는 도움이라는 명분으로 제 삶의 모든 영역을 잠식해 들어왔습니다. 백십팔 호와 우리 집 사이의 복도는 시어머니의 감시초소가 되어버렸죠. 한 번은 야근을 마치고 밤 열한 시에 택시를 타고 귀가하던 날이었습니다. 엘리베이터에서 내려 지친 몸으로 우리 집 도어락을 누르려는데 등 뒤에서 철컥하고 문 열리는 소리가 났습니다. 문틈으로 얼굴만 내민 시어머니가 물으시더군요. 지금 들어오니? 너무 놀라 안 주무셨어요? 라고 되묻자 어머니는 혀를 차며 말씀하셨습니다. 택시 서는 소리가 나길래 내다봤다. 세상에, 애엄마가 이 시간까지 돌아다니면 애들은 어떡하니? 택시비는 또 얼마나 비싸니? 돈을 모을 줄을 몰라. 쯔쯔. 정말 소름이 돋았습니다. 일 층 현관에서 택시가 서는 소리를 듣고 제가 올라올 때까지 현관문 앞에서 기다리고 계셨던 겁니다. 주말 점심때는 더했습니다. 밥하기 귀찮아서 짜장면을 시켰는데 배달원이 도착하고 음식을 받으려는 찰나 백십팔 호 문이 벌컥 열렸습니다. 예, 내가 냉장고에 김치찌개 한 솥 끓여놨는데 또 배달이니? 그 돈이면 애들 학원비를 보태겠다. 너는 살림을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거니? 배달기사님 앞에서 얼굴이 화끈거려 죽는 줄 알았습니다. 내 돈 내고 내가 밥을 먹는데 무슨 큰 죄를 지은 죄인이 된 기분이었죠. 시어머니의 간섭은 점점 대담해졌습니다. 택배 상자가 문 앞에 쌓이면 또 뭘 샀니? 라며 송장을 확인하려 드셨고 주말에 늦잠이라도 자면 인터폰을 계속 눌러대셨습니다. 그때부터였습니다. 초인종 소리만 들리면 심장이 미친 듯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의학적으로는 불안장애였고 제 심정으로는 마치 사냥당하는 초식동물의 공포와 같았습니다. 집은 더 이상 쉼터가 아니었습니다. 스물네 시간 감시당하는 수용소였죠. 남편에게 제발 어머님께 오지 말라고 해달라고 하소연도 해봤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늘 똑같았습니다. 엄마가 아기가 있어서 그래? 다 우리 도와주려고 그러는 거잖아. 당신이 너무 예민한 거 아니야? 예민하다는 말. 그 말이 비수가 되어 꽂혔습니다. 피해자를 예민한 사람으로 몰아가는 전형적인 가스라이팅이었죠. 저는 점점 고립되어 갔습니다. 그리고 문제의 그 사건, 비밀번호 사건이 터진 겁니다. 저희 집은 지문인식과 비밀번호 겸용 도어락을 쓰는데 저는 시어머니에게 절대 비밀번호를 알려주지 않았습니다. 비상키도 드리지 않았죠. 그게 제 마지막 자존심이자 안전장치였으니까요. 어머니가 비밀번호 좀 알려다오, 가끔 청소라도 해놓게 라고 하실 때도 저는 단호하게 거절했습니다.
그런데 어, 다시 그날 아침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속옷 차림으로 커피를 마시고 있던 저, 그리고 예고 없이 열린 문. 어머니는 너무나 태연하게 어머, 뭘 그렇게 놀라니? 나 운동 갔다 오는 길에 너희 점심 안 먹었을까 봐 들렀다라고 하시더군요. 저는 비명을 지르며 안방으로 도망쳐 가운을 걸치고 나왔습니다. 식탁에 반찬통을 늘어놓고 계신 어머니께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어머님, 비밀번호 어떻게 하셨어요? 그러자 어머니는 아주 당당하게 대답하셨습니다. 아범한테 물어봤지. 비상시에 필요할 수도 있다고 하니까 알려주던데. 저는 자고 있던 남편을 흔들어 깨워 거실로 끌고 나왔습니다. 당신 미쳤어? 어머님한테 비밀번호 알려줬어? 나한테 말도 없이? 남편은 제 눈을 피하며 우물쭈물 변명했습니다. 아니, 엄마가 하도 물어보니까. 그리고 비상시엔 필요하잖아. 당신한테 말하면 싫어할까봐 몰래 알려준 거야. 몰래? 당신 지금 그게 할 소리야? 내가 집에서 옷도 못 입고 편히 쉴 권리를 당신이 팔아넘긴 거라고. 제가 소리치자 시어머니는 오히려 적반하장으로 나오셨습니다. 예. 너는 남편한테 그게 무슨 말버릇이니? 그리고 내가 남이니? 시어머니가 아들 집에 좀 들어온 게 뭐 그리 큰 죄라고 소리를 질러? 내가 너희 주려고 아침부터 반찬해서 들고 왔는데 고맙다는 말은 못할 망정. 그 순간 제 안에 무언가가 툭 하고 끊어졌습니다. 이것은 도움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명백한 침략이었고 제 남편은 그 침략군의 스파이였습니다. 저는 차갑게 가라앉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나가세요. 어머니가 당황해서 뭐? 라고 되묻자 저는 다시 한번 또박또박 말했습니다. 당장 나가시라고요. 그리고 다시는 제 허락 없이 이 집에 발들이지 마세요. 비밀번호 오늘 당장 바꿀 거니까. 어머니는 저보고 독하다고 배은망덕하다고 소리를 지르셨지만 저는 지금 이 행동 무단침입이니까 경찰 부르기 전에 나가세요라고 맞받아쳤습니다. 결국 어머니는 쾅 소리가 나게 문을 닫고 나가셨죠. 집안에는 정적만이 감돌았습니다. 남편은 식탁에 고개를 숙이고 앉아 있었죠. 저는 조용히 여행 가방을 꺼냈습니다. 남편이 놀라서 어디 가냐고, 자기가 잘못했다고, 비밀번호 바꾸면 되지 않냐고 빌더군요. 하지만 저는 단호했습니다. 아니, 비밀번호 바꿔도 소용없어. 어머님이 바로 옆집에 사는 한 나는 창살 없는 감옥에 사는 거야. 매일 인터폰 소리에 놀라고 문 밖에서 발자국 소리만 들려도 숨을 죽여야 해. 난 더 이상 이렇게 못 살아. 저는 남편의 눈을 똑바로 쳐다보고 최후 통첩을 날렸습니다. 선택해! 우리 지금 당장 이 집 내놓고 이사가. 최소한 차로 삼십 분 이상 걸리는 곳으로. 만약 당신이 싫다고 하면 나는 애들 데리고 친정으로 갈 거야. 그리고 이혼 소송할 거야. 당신은 여기서 엄마랑 평생 오순도순 살아. 협박이 아니었습니다. 제 생존 본능이었습니다. 당장이라도 숨이 막혀 죽을 것 같았으니까요. 남편 그제야 사태의 심각성을 깨달았습니다. 평소 순하기만 했던 제가 이혼까지 언급하자 그는 사색이 되었죠. 결국 남편은 제 손을 잡고 싹싹 빌었습니다.
그날 저녁 우리는 부동산에 집을 내놓았습니다. 시어머니가 알면 난리가 날 테니 모든 것은 비밀리에 진행했습니다. 삼 개월 후 우리는 시댁에서 차로 사십 분 거리의 동네로 이사했습니다. 이사 당일 이삿짐 센터 트럭이 와서야 시어머니는 사실을 알게 되셨죠. 길길이 날뛰며 배은망덕한 것들. 내가 너희 때문에 이 집을 샀는데 도망을 가? 내 얼굴 다신 안 볼 셈이냐? 라고 소리치셨지만 저는 뒤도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차에 시동을 걸고 그곳을 빠져나오는데 난생 처음으로 가슴이 뻥 뚫리는 기분을 느꼈습니다. 지금 우리 집은 어떠냐고요? 몸은 훨씬 더 힘듭니다. 퇴근하고 아이들 픽업하고 밥 차리고 청소하면 밤 열두 시가 훌쩍 넘어가죠. 시어머니가 해주던 반찬도 없고 청소도 엉망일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저는 행복합니다. 주말 아침에 속옷 차림으로 거실을 활보해도 아무도 문을 열지 않으니까요. 현관 벨소리에 심장이 내려앉지도 않습니다. 내 공간이 온전히 나의 것이라는 그 감각, 그것이 주는 평화는 그 어떤 편리함과도 바꿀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백십팔 호의 악몽은 끝났습니다. 그리고 저는 비로소 내 인생의 주인이 되었습니다.